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장이 위아래로 변동폭을 키우고 있는 가운데 우리 도지코인과 관련해 새로운 반전 소식들이 좀 터진 만큼 빠르게 전해드리려고 하고, 그 전에 시장부터 체크해보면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부자 아빠의 저자인 기요사키가 새로운 대공황이 발생할 것이라며 비트코인을 제외한 전통적인 금융시장을 비판하고 있는 모습이죠. 자, 이러한 분위기 속에 그간 숨고르기에 들어갔던 시장이 반등할 기미를 보이고 있고 그만큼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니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자, 게다가 지금 우리 도지코인과 관련해 엄청난 소식들이 들려온 만큼 이어서 차트 분석과 이슈들을 말씀드리려고 하고, 또 영상 끝까지 보시면 바로 다음 주부터 역대급 폭등이 예상이 되는 신규 밈코인까지 같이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 텐데 도지코인은 여전히 강력한 밈 문화와 커뮤니티의 지지를 바탕으로 엄청난 영향력을 보이고 있지만 그보다 이제는 단순한 밈을 넘어서 실제 사용처를 얼마나 확장하느냐가 장기적인 가치에 있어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테슬라의 도지코인 결제 도입 사례와 같이 하반기에도 주요 기업이나 서비스에서 도지코인 결제를 도입하는 소식이 추가적으로 전해진다면 이는 도지코인의 유틸리티를 높이고 가격에 엄청난 영향을 줄 수밖에 없으며 결제 수단으로서의 편리함과 낮은 수수료가 강점으로 작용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게다가 지금 도지코인은 블록체인 기술을 개선하고 생태계를 강화하려는 노력을 이어가고 있는데 하반기에는 도지코인 개발자 커뮤니티 활동과 새로운 기술 업데이트가 주목할 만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고, 트랜잭션 처리 속도 개선과 네트워크 안정성 강화 그리고 새로운 기능 추가 등이 그 예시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또한 비트코인의 라이트닝 네트워크와 같은 레이어 2 솔루션 도입 가능성도 도지코인 성능 개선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가 있는데, 이러한 기술적인 진보는 도지코인이 더욱더 효율적이고 확장 가능한 결제 수단이 되는 데 기여해 밈코인이라는 한계를 넘어서 내재적 가치를 높이는 역할을 통해 하반기 시장과 함께 폭발적인 상승이 가능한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건데요. 자, 그러면 이어서 차트를 좀 보실 텐데 시장에서 겁을 주고 있는 것과는 달리 지지라인을 확실하게 지켜주면서 반등의 전조를 뚜렷하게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아무래도 몇 차례 크고 작은 상승 흐름이 나왔었기 때문에 차익 실현 심리가 높아질 수밖에 없었고 이후에 시장까지 흔들리는 상황에 더해서 도지코인에 대해 매체들이 공포감을 조성하다 보니 일시적 매도 물량에 이은 청산 물량까지 나오면서 지지라인 이탈 가능성이 높아졌던 것은 사실인데요. 자, 하지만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꾸준한 거래량과 함께 확장성 쐐기 패턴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이번 돌파에서 최소 20%가량의 빠른 상승이 가능한 사이고, 여기서 30% 라인까지 돌파가 나온다면 전 고점까지는 그냥 시간 문제라는 겁니다. 자, 그만큼 앞으로도 코인 시장의 일시적 조정이 좀 나온다고 해서 일희일비하실 필요가 전혀 없이 오히려 지금의 알트코인들 전반적으로 바닥을 잡고 대상승을 준비하는 시기인 만큼 현재 보유 종목들에 대해서는 비중 조절을 통해 대응해 나가시면 되겠지만, 우리가 이를 또 반대로 생각해본다면 아직 전혀 움직이지 않은 코인들을 통해 그간의 손실을 빠르게 복구하실 필요가 있는 시점이겠죠.
제가 영상 서두에도 힌트를 한 가지 드렸었는데, 자, 최근 알트코인들의 거래량이 실리면서 신규 밈코인이 역대급 폭등 조짐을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렇다면 그 코인은 과연 어떤 코인일까요? 자, 해서 제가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일주일 뒤 바로 다음 주부터 역대급 폭등을 보여줄 신규 상장 밈코인을 바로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이렇게 아무런 거래량도 없었던 코인이 갑작스럽게 27%가량의 상승이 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자, 세력들은 물론 태연하게 매집하고 싶었겠지만 시총이 작다 보니까 일시적으로 이상 파동을 만들 수밖에 없었고 제 시그널을 정확하게 포착이 되었는데요. 자, 이 코인 제가 정말 10년간의 노하우를 통해 포착한 종목들 중에서도 역대 최대 수익률을 기대하고 있는 종목인데, 심지어 지금 미국 쪽 비공개 채널을 통해서 바이낸스 상장 소식을 입수를 했고 바로 일주일 뒤에 상장 공시까지 예정되어 있는 만큼 과거 시바이누와 도지를 오히려 뛰어넘는 자그마치 3000% 이상의 상승이 예상되는 정말 역대급 코인인데요. 요즘 간혹가다 이렇게 종목을 알려주겠다며 대가를 요구하는 파렴치한 작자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제가 그런지 절대 안 한다는 것도 알고 계시죠? 제가 정말 단돈 10원이라도 금전적인 얘기를 꺼낸다면 전부 차단하셔도 좋습니다. 자, 실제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제가 바로바로 답장을 통해서 종목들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 지난 6월의 경우 16개 종목을 추천드리면서 평균 수익률 366%, 누적 수익률은 7550%를 기록을 했고, 자, 7월의 경우 17개 종목을 추천드리면서 종목당 평균 375%, 그리고 누적 수익률은 7740%를 기록을 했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문자 보내주신 순서대로 제가 뭐 다른 말 없이 어떤 종목을 얼마에 사셨는지 정확하게 답장을 드리고 이후에 제가 매도 시점이 오면 추가 대응 문자까지 다 드리고 있습니다. 간혹 뭐 저한테 감사하다면서 기프티콘을 보내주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저는 대가를 절대로 받지 않겠다고 여러분들과 이렇게 약속했기 때문에 커피 단 한 잔조차도 전부 다 환불 처리해드렸고, 저는 그저 구독, 좋아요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참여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010-6234-5857번, 010-6234번에 5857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종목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단 한 분도 빠짐없이 100% 무료로 답장을 통해서 이 종목 어떤 종목이고 얼마에 사셔야 하는지 정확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바로 일주일 뒤부터 자그마치 3000% 이상의 상승이 예상되는 25년 8월 신규 상장 밈코인, 여러분들 이 종목 딱 받아보셔서 정말 많이도 말고 한 5만원, 10만원 정도만이라도 딱 사놓으셔서 이 종목 저 종목에 시달려 힘들어하지 마시고 인생 자체가 바뀔 만한 수익률 꼭 한번 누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선착순 100분 안에 이벤트로 비공개 상장 리스트를 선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세계 최대 거래소 바이낸스 다들 알고 계시죠? 이 바이낸스의 경우 이렇게 상장 예정 코인들의 리스트를 미리미리 공지를 하고 나는데 사실 공지가 나오자마자 잡을 새도 없이 날아가기 때문에 그저 바라보면서 부러만 해야 하는 게 현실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한 발 빠르게 이 상장 종목들을 알 수만 있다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지겠죠. 해서 제가 세계 최대 비트코인 보유 운용사인 블랙록의 신규 상장 예정 리스트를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실제로 보시면 이 오피셜 트럼프의 경우 단 하루 만에 자그마치 18,000%가 넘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이 나오면서 전 세계를 놀라게 한 바가 있었고, 이 다음 종목들도 적게는 500%에서 많게는 수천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여준 바가 있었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이 다음 종목들 무려 트럼프 가족이 운영하는 회사에서 직접 비밀리에 상장을 추진하고 있는 코인들인 만큼 오피셜 트럼프의 버금가는 상승이 예상이 되는데, 자, 하지만 너무 많은 유출은 저도 곤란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늘부터 선착순으로 딱 100분에게만 이 자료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 기밀문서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010-6234-5857번, 010-6234번에 5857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비밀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 답답한 시장 속에서 힘든 시간 보내고 계셨을 텐데 이 리스트를 통해서 인생이 달라지실 거라 저는 정말 자신하는데요. 자, 빠르게 문자 주셔서 기밀문서 반드시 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들, 돈이 되는 정보들을 준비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